나 지금 식단에 와 있어요, 여러분. 얼마 전 우리 지난 영상을 보시면 토리가 먹고 싶은 게 있다고 했잖아요.
같이 같이 죽어볼까요?
그래서 토리가 먹고 싶은 식단으로 왔습니다. 언니를 실험 대상으로 <laughs> 데려왔어요. 내가 좀 일찍 도착해서 지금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거 얼마나 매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토리가 내일은 무조건 비워달라. 왜냐? 응급실 갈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매운지는 한번 궁금해가지고 저번 먹어볼게요. 여기는 보니까 사장님이 매운 거는 먹을 때는 우유 드셔야 된다. 그래서 <laughs> 옆 편의점 가서 여유 샀어요. 우유, 우유 광고 아니에요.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이 사장님 강력 추천으로 우유를 먹습니다. 저 평상시 우유를 안 먹는데 덕분에 우유를 먹게 됩니다. 지금 기다리다가 여기 사람들이 남기는 쪽지를 보고 있는데 창원에서 와서 여기 디진다 돈까스 먹으러 왔었어요. 와, 대박이고. 그리고 여기가 디진다 먹지 마요. 진짜 뒤져요. 아니 벌써 이러고는 있으면 씨, 먹지 말라는 얘기밖에 안 들려. 아, 나. <laughs> 야, 우리 뒤지는 거 아니야, 너 때문에? 나 벌써 지금 기다리면서 우유도 사오러 가까우고 여기는 우유 안 사면 안 준대, 주인이.
아, 아예?
왜냐면은 응급실 가는 사람이 간혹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래. 너 때문에 우리 응급실 가면은 책임져라. <laughs> 너는 보험 있지? <laughs> 이거 먹으면 사람이 죽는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
이렇게 돼요?
어, 이렇게 된대. <laughs> 이렇게 된대. 아, 우리 주문할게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디진다는 하나 시키고 반반 나누고, 왜냐면 못 먹을 것 같아서 나머지는 그냥 시키다.
음,
그러면 디진다 하나를 시킬게요. 왜냐면 나눠서 먹고.
네.
그리고 야, 이거 일반 눈물 돈가스도 있는데 많이 매워요?
음.
이거는 청양고추보다 살짝 매워요.
이거 비교해볼까?
그래요, 좋아요.
그러면은 눈물 돈가스랑 이렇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눈물 하나, 디진다 하나.
네.
근데 십 분에서 안에 십 분 안에 먹으면 공짜래요.
십 분 안에 그거 먹으면,
어.
아, 그냥 돈 내자. 얼마 된다고. 그냥 내. 그냥 낼래, 삼만 원을. <laughs> 차라리. 아, 우리 찬 좀 주시겠어요? 우유 따라, 딸게. <gasps> 왜냐면은 응급실, 우유 안 먹으면 응급실 간대.
우유 먹으면 그냥 <laughs> 화장실?
그나마.
그냥 화장실 바로.
<laughs> 그냥 화장실 가는 건가?
어,
Oh my God.
어, 뭐가?
아씨.
아, 근데 진짜 크다. 아, 근데 냄새, 냄새 맡아볼까요?
같이 해보자.
이게 뭔가, 와, 이 냄새도 맵다.
<laughs> 냄새도 매우면 어떡하냐고. 그걸로 그냥 빼.
아니, 아니, 어떻게 십 분, 십 분만 해봐요.
삼십오 분.
어, 오케이. 어떻게 짠, 짠.
짠.
화이팅.
음.
음,
<laughs> 잠깐만.
어, 온다.
응. 삼킬 때.
어, 그, <laughs> 가자.
열이 올라가더라. 열이 올라가지 않냐? 잠깐만.
아니, 근데 지금 그렇게 별로 안 맵, 별, 지금은 별로 그렇게 맵지 않아요, 진짜로.
안 맵지 않냐? 나도. 나도. 왜 그러지?
조금 더 나중에 그거 뭔가 오나? 약간 매운데 먹을 수 있는 맵기.
아, 매워. 어. 그냥 뭐 맵기는 해.
어, 어, 약간 엽떡이랑 그거 비슷하지 않아요? 그 매운 엽, 어.
어. 어, 매운 엽떡. 맞지? 여기는 약간 매운 거 맞아.
아우,
맞지, 여기?
약간 입술 필러 맞은 느낌.
아, 필러 맞, 어, 맞아, 맞아, 맞아.
살짝 코, 입술 커지고 있다.
혀랑. 어, 혀가 이제 오기 시작했어.
음,
어, 응?
어.
혀, 혀, 혀. 조금 오기 시작했어. 잠깐만.
아, 근데 맞아요. 갑자기 약간,
혀만, 혀만, 맞지? 혀가 지금 움직이기도 힘들어.
약간 조금 더 먹어볼까요? <laughs>
아, 약간 사우나 찜질방 온 느낌이야.
어, 음, 맞아요.
어? 아, 아, 씨.
네, 괜찮으세요? <laughs>
잠깐 스탑 해봐. 씨, 밥이나 먹자.
어. 아, 밥도 있구나.
밥이, 밥, 밥 먹자. 아, 진짜. 아, 야, 야, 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넌 진짜 대단하다. 야, 폴란드 사람에. 어.
아, 근데 좀 적응이 됐어 지금. 혀, 혀가 이제 안, 혀가 안 움직이니까 약간 그냥 마비가 왔어 벌써.
약간 마취 된 느낌 혀가?
어, 마취가 됐어. 어, 막.
어. 이게 뭔가 엄청 추운, 추운 날에 먹으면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씨.
어.
아, 씨. 나 눈에서 땀 나는 것 같아. <laughs> 나는 진짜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인데 넌 나보다 백 배 나아.
아니야. 어떻게 뭐 더 그거 나중에 그거 먹어볼까요? 매운 짬뽕?
음, 많이 매워?
안 먹어봤어요.
한번 가보자.
근데 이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음. 폴란드는 매운 나라, 아예 매운 음식 없는 나라잖아. 너 한국 와서 처음부터 잘 먹었어? 와, 나랑 똑같다.
그냥 그냥 뭔가 매운 음식 잘 맞아요, 몸에.
몸이 안 좋아, 비해.
근데 저는 뭔가 스트레스도 풀리고
스트레스 많아?
아니요, 솔직히 그- 이거 핑계죠. 매운 거 먹고 싶으면 <laughs> 그냥 핑계죠.
음. 그치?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예전에 그냥 눈물똥, 에 눈물 나겠어?
이거는 눈물 돈가스.
아까 이것도 눈물 안 나는데?
아,
나 고민도 안 하고 그냥 입에 넣었어. 아우, 안 맵네요. <laughs> 웃으셔. 아니, 디진다 먹고 나서 진짜 이거 아무렇지 않아요. <laughs> 근데 디진다는 진짜 잘 먹어요. 눈물도 안 나는데? 어, 진짜 대박이다. 음. 야, 매웁지도 않아.
아, 그렇다.
달달해. 여기는 눈물 돈가스가 그냥 달달합니다. 그럼 어때? 디진다. 뒤졌어? 별로.
아닙니다. 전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 혼자 다 먹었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아.
멀쩡합니다. 아, 이게 일단 양이 많아요. 여자 였기, 그 먹기에 좀 양이 너무 많지 않아요?
많아. 너무 많아. 뭔가 나는 일반 돈가스가 맛있거든. 여기가 바삭바삭하고 딱.
진짜 맛있어요.
어. 근데 이제 디진다의 난점은 아까 너도 말했잖아. 양념이 너무 많아서 약간 물렁물렁?
음,
물렁물렁한 것 같아.
묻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때? 한 번은 디진다 먹으러 올 거야 또?
어, 저, 아니요. 저는, 저는 차라리 매운 짬뽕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그럼 오늘이 매운 짬뽕을 막 먹으러 가야 되겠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진짜 한 번이라도 도리가 뒤질 수 있는 음식을, <laughs> 음식을 좀 추천해줬어요. 한번 뒤지자.
아니, 오늘 안 뒤졌어.
오늘은 맞아, 오늘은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건 약간 초단계.
<laughs> 언니도 진짜 괜찮았어요. 그냥 조금 약간 어.
아, 나는 그래서 괜찮은데. 아, 살짝 켜가지고 막, 그러고.
근데 배가는 뭐 배가 뭐 아프지 않고.
어, 배는 안 아파. 맞지? 안 아프지?
음.
괜찮아요, 여러분.
저는 배가 제일 뭔가 걱정했어요. 배가 아플까 봐.
어, 나도. 어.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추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토리랑 나랑 진짜 우리 매울 수 있는 거 <laughs> 찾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추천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와, 오케이, 고마워. 아, 우리 토리가 나와줘서 고마워. 진짜로. 아, 이 어떻게, 어떻게는 얼굴에 변함도 없이 먹는 애를 나 처음 만나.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너 진짜 대박이야. 아무튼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해요.
예.
바이.